자, 이번 시간은 직사각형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직사각형이 뭐죠? 여러분들 직사각형이란 바로 네 각이 모두 다 같은 사각형, 맞죠? 네 각이 모두 다 같은 사각형이죠. 그런데 우리가 사각형은 삼백육십 도이니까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으니까 한 각은 바로 몇 도인 거? 구십 도인 거죠. 그죠? 저 한 각이 바로 뭐? 직각인 사각형을, 맞죠? 모든 각이, 맞죠? 네 각 모두 다 직각인 사각형을 바로 우리는 직사각형이라고 합니다. 맞죠? 자, 이걸 수학식으로 표현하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을 때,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을 때 각 A, 각 B, 각 C, 각 D가 모두 다 같고, 즉 얘가 몇 도? 구십 도인 사각형을 바로 직사각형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직사각형의 정의가 바로 식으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겠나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직사각형을 잘 바라보세요. 직사각형을 잘 바라보면 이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각이 어떻나요? 마주보는 대각이 어때요? 똑같죠? 맞나요? 즉 여기서 보면 각 A와 각 C가 같고 각 B와 각 D가 같죠. 즉 마주보는 각이 같죠. 대각이 뭐하다? 서로 같다. 자, 여러분들 대각이 서로 같으면 이건 무슨 사각형이죠? 네, 평행사변형이죠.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직사각형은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죠. 평행사변형이다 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므로 평행사변형의 모든 성질, 어떤 성질이죠? 서로 뭐하다? 평행하다. 평행하다 정의죠. 평행사변형이니까 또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는 서로 각각 길이가 같다. 또 대각선 서로 다른 것을 몇 등분한다? 이 등분한다. 이렇게 다 모든 성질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말은 평행사변형, 짧게 적었고요. 평행사변형의 모든 성질을 뭐 할 수 있다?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모든 성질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원래 평행사변형은 길이가 뭐라 그랬죠? 선생님이 외울 때 평행사변형은 대각선 길이가 서로 다르지만 이렇게 했죠. 서로 다르지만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습니다. 같고 또 평행사변형이니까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죠. 즉 원래 평행사변형은 얘 둘이 같고 얘 둘이 같은데 직사각형은 대각선 길이가 같으므로 이 네 개, 즉 오에이와 오비와 오씨와 오디가 어떻게 될까요? 다 길이가 같겠죠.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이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말이 바로 요거죠. 에이씨와 비디가 같다. 에이씨와 비디가 같다. 따라서 평행사변형이므로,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므로 에이오와 비오와 씨오와 디오 각각 같죠. 그러면 평행사변형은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길이는 다르지만, 길이는 다르지만 서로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직사각형은 길이가 같죠. 길이가 같으면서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니까 이 네 개의 길이가 어떻다? 오에이, 오비, 오씨, 오디가 다 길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모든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성질을 직사각형은 하나 더 가지고 있는 겁니다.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되겠죠. 근데 우리 직사각형 그림 그려보면 이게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항상 알고 있었잖아요. 자, 그러면 왜 같을까요? 왜 직사각형은 대각선 길이가 같을까요? 어, 선생님 그냥 보니까 대각선 길이가 같은 거 아니에요? 예, 같죠. 근데 왜 같죠? 증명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것을 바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돼요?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야지 다른 데 또 써먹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아래에 증명이 되어 있는데 왜 같으냐 하면요. 한번 잘 보세요. 간단합니다. 간단해. 자, 여기에 사각형이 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삼각형 두 개를 떼낼 수 있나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밑에 있지만 여기서 그대로 할게요. 여기에 A, B, C라는 바로 직각삼각형 있죠. 그죠?
그리고 이쪽에 바로 이쪽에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죠. 바로 디비씨라는 삼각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것을 증명할 때 그림이 이렇게 중첩되어 있잖아요. 포개어져 있죠. 그죠? 그럴 때는 이 상태에서 절대로 하지 말고 그림을 이렇게 분리시켜서, 즉 떼내서 떼내서 생각하라. 반드시 여러분들 도형은 그림이 복잡할 때는 그림을 떼내서 삼각형을 놓고 합동을 증명하면 훨씬 쉽습니다. 자, 그럼 볼까요? 직사각형이었잖아요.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죠. 그러면 각각 평행하면서 바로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죠. 따라서 에이비와 씨디는 뭐하다? 길이가 같겠죠. 길이가 같다. 됩니까? 그리고 이 비씨가 어때요? 여기에서 공통이죠. 공통 맞아요? 똑같은 비씨잖아요. 그리고 직사각형이니까 각 B와 각 C가 어떻습니까? 직각이죠. 따라서 이 두 개의 삼각형은 에스, 에이, 에스 합동이 된다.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에이씨와 비디의 길이가 뭐하다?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므로 에이씨와 비디가 같으니까 대각선 길이가 같다. 이렇게 간단하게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과 다르게 대각선 길이가 같다. 이 성질을 하나 더 갖고 있으면서 모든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삼 번은요, 우리가 다음 챕터에서, 다음 챕터에서, 우리 다음 챕터에서 하는데, 이 평행사변형이, 이 평행사변형이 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이 되려면, 방금 봤다시피 평행사변형은 대각선 길이가 다르지만, 만약에 이 평행사변형인데 대각선 길이가 같다면, 즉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면, 맞죠? 두 대각선 길이, 즉 에이씨와 비디가 같으면 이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평행사변형인데, 평행사변형인데 원래 대각선 길이가 다르지만 내가 어떤 평행사변형을 그렸는데 대각선 길이가 같다면, 같다면 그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 번이 만족해도 되고 일 번이 만족해도 됩니다. 만약에 평행사변형인데 예를 들어서 이 각이 직각이라고 생각합시다. 직각은 아니지만 어떤 도형을 봤을 때 내가 평행사변형인 것을 찾아냈어요. 그런데 이 각이 직각이래요. 그러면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각도 몇 도가 돼야 되나요? 직각이 돼야 되죠. 그리고 평행사변형은 바로 이웃한 두 각의 합이 몇 도가 돼야 되나요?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도 직각이 되겠죠. 그리고 또 마주보니까 여기도 직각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평행사변형 중, 평행사변형인데 한 내각, 딱 한 개만, 그죠? 한 개만 각이 몇 도가 되어도 구십 도가 되어도 모두 다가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바로 직사각형이 된다는 것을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즉 평행사, 보세요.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대각선 길이가 같아지든지 또는 한 각이 몇 도가 되든지 구십 도가 되든지 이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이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이 됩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다음 챕터에 나오니까. 아시겠나요? 자, 이렇게 해서 직사각형의 모든 성질을 배워봤습니다. 자, 밑에 이것은 바로 방금 했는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근데 증명을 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그림이 복잡할 때는 떼어내서 생각한다. 그렇게 알아놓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간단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이게 직사각형이 돼요. 직사각형. 자, 직사각형일 때 X, Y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근데 X는 대각선이죠. 근데 이쪽도 대각선입니다. 직사각형은 대각선 길이가 똑같죠? 따라서 X는 몇 센치? 팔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이 직사각형은 서로서로 대각선 길이가 같으므로 이 네 개 바로 오에이, 오비, 오씨, 오디가 같죠. 따라서 여기에 각각의 삼각형이 몇 개 생기나요? 네 개 생기죠. 그럼 두 변이 같으니까 모두 다 뭐가 됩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맞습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두 밑각, 요게 바로 변이 같으니까 이게 밑변이 되겠죠. 씨디가 바로 밑변이 되고 요 각 씨오디가 꼭지각이 되겠죠. 그럼 이 밑에 이 밑변에 있는 두 각이 바로 밑각이니까 밑각은 같아야 되겠죠. 따라서 y는 몇 도다? 오십 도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리고 또 뭐 장난을 조금 더 치다 보면 모두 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같으니까 각각의 삼각형은 모두 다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럼 이 각하고 이 각이 같겠네요. 맞나요? 또 어때요? 이 각하고 이 각도 같죠. 또 그러면 보세요. 여기가 오십 도잖아요. 그러면 직사각형이 평행하죠. 그럼 이 오십 도면 얘도 몇 도가 되나요? 오십 도가 되겠죠. 왜? 엇각이 되겠죠. 얘도 오십 도고. 그럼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도 몇 도예요? 오십 도죠. 그럼 얘는 몇 도예요? 구십 도니까 사십 도죠. 얘는 몇 도입니까? 사십 도죠. 이 사십과 여기 있는 게 또 뭡니까? 엇각이 되겠죠. 물론 합이 구십 도죠. 이 사십과 여기도 사십이 되겠죠. 엇각이고 물론 구십 도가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결론적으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어떻게 되나요? 합동이 되죠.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또 뭐가 됩니까? 합동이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자, 그럼 밑에 한번 읽어보고 갈까요? 주어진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란 말이는 조건 없이 한 내각이 직각이다 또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조건만으로는 직사각형이 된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자, 반드시 직사각형이 되려면 먼저 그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먼저 되어야 됩니다. 된 다음에 한 내각이 직각이 되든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든지. 알겠습니까? 그냥 한 내각이 직각만 된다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보세요. 요 한 내각이 직각이잖아요. 한 내각이 직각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그어버리면 얘가 직사각형이 됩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먼저 평행사변형이 먼저 되고 난 다음에 그 내각 중에 한 내각이 직각이면 평행사변형이 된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요거 평행하고 요거 평행하겠죠. 그죠? 평행사변형이 된 다음에 한 내각이 직각이면 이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평행사변형이 된 다음에 판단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안에 있는 문제는 여러분 간단합니다. 그냥 그대로 풀 수가 있죠. 이게 직사각형이에요. 그럼 직사각형은 여러분들 어때요? 평행사변형이죠. 그러면 이 십이와 이 십이가 같아야 되겠죠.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겠죠. 그럼 여기도 오면 여기도 얼마가 되는 거예요? 오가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대각선 길이는 서로 똑같죠. 그럼 이게 십삼이죠. 에이씨가 십삼이면 비디도 십삼이죠. 비디가 십삼이면 Y는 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네 개의 오에이, 오비, 오씨, 오디는 다 똑같죠. 따라서 Y는 얼마가 된다? 이분의 십삼이 되겠죠. 십삼의 반이 되니까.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얘가 직사각형이죠. 그럼 직사각형이면 여기가 몇 도입니까? 구십 도가 되겠죠. 따라서 X도 몇 도가 된다? 구십 도가 되겠죠. 내각 모두 다 같아야 되니까 구십 도씩 돼야 되겠죠. 그럼 Y는 어떻게 됩니까? 요 삼각형을 본다면 요게 직각이고 육십 도잖아요. 그럼 두 개 대해서 몇 도가 되어야 되나요? 구십 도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얘는 몇 도다? 삼십 도이다. 이렇게 알아둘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일단은 여러분들 직사각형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다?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 따라서 이놈 이놈 뭐하고 평행하고 이놈 이놈 평행하겠죠. 그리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각각 어떻게 된다? 같겠죠. 그리고 원래 평행사변형은 원래 평행사변형은 대각선 길이가 서로 다르지만 대각선 길이가 다르지만 직사각형은 대각선을 끄면 맞죠? 대각선 길이가 서로 같아지죠. 따라서 평행사변형이 대각선을 서로 이등분하니까 직사각형도 서로 이등분을 하는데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바로 오에이, 오비, 오씨, 오디가 같아진다. 맞죠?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하나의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두 대각선이 뭐하거나 같아지거나 한 내각이 뭐가 되면 구십 도가 되면 직사각형이 된다. 이렇게 반드시 알아놓기 바랍니다. 자, 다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